에이요 준하 형.
너 진짜, 야, 너 꼬리 색깔이 뭐야?
아니 지금 만나고 이제 보여줄게요.
아, 너 노란색, 너 노란색이지?
들어갈게. 형 도청당할 수 있어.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돼요.
야, 너는 진짜 거짓말을 안 하는 것 같아서 그러면 형이 너하고 합류한다.
어. 어?
동준아!
오 좋아 형. 형.
야!
난, 난 형 무슨 색깔인지 알아 형. 형 주황색이잖아. <laughs>
아, 잠깐만, 내가 여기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봤단 말이야.
형 안 줘요. 나 왜 뭐 하려고 했냐면 여기 들어가면 형 털실을 팔잖아.
어.
우린 서로가 아니잖아.
어.
여기서 털실을 사갖고 영상 서로 보여주는 거야 형. 털실만 사면 땡 아니야 형.
역시 너는 진짜 똑똑하구나.
그치? 형이지. 형이 주황색이고 난 노란색이니까 형.
야.
형이 저기 내 영상에 불 끄면 되니까 형 털실 사. <laughs> 자, 정준하의 주황색 꼬리를 잡아라. 무조건 나에게.
야, 잠깐만. 영철아, 잠깐만 있어.
아, 이뻐.
야, 영철아.
손을 꽉 잡는 나 잡히려면 손을 꽉 잡아.
야, 봐봐, 진짜.
난, 난 럭키 가이.
잠깐만 있어.
나는 브레인. 형은 내 머리 안에 내가 이 베개 이 내용량이 있으면 형은 삼, 삼 쓰고 형 잡은 거야. 삼 쓰면 많이 쓴 거야, 형. 그가 형을 보면.
아, 어떻게 이렇게 최단 시간에 잡히냐고.
바로 그냥 <laughs> 빨리, 빨리 형.
야, 잠깐만.